정문일침입니다. 자, 사조동아원 한번 볼게요. 사조동아원. 자, 먼저 한번 볼까요? 예, 거래소 소형주고 음식료고요. 시가총액이 천육백칠십구억이네요. 사조동아원. 음. 자, 한번 쭉 당겨 볼게요. 예, 되게 오래된 회사인가봐요. 그죠? 예, 얘가 이게 데이터 값이 한 삼십 년 이렇게 주는 거 보니까. 자, 이렇게, 그죠? 지금 얘가 계속 내려옵니다. 그죠? 이렇게, 그죠? 예, 그리고 이 추세선을 지키지 못했어요. 그죠? 예, 지키지 못하니까, 예, 보다시피, 예, 이 선도 극복을 못했고, 그죠? 음, 그런데 여기가 지지하저항이 이렇게 계속 모여있다는 사실이죠. 그죠? 그래서 반등을 한다 하더라도 이 저항은 생각보다 셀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는, 그죠? 이천사백 원에서 삼백 원까지, 아니 삼천 원까지, 그죠? 자, 이렇게, 그죠? 여기는 강한 저항이 아닐까, 이렇게 예측이 되고요. 자, 월봉을 한번 또 봐볼게요. 월봉을 보게 되면 최근에 거래가 집중적으로 터졌어요. 그죠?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이렇게 거래가 터졌으니까 이 부분을 보게 되면, 그죠? 에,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아, 이 중심을 맞고 왜 떨어진지 알 거예요. 그죠? 이 매물이었다는 거죠. 여기 보세요. 이렇게. 그죠? 매물이었다는 거죠. 이런 기본 공부 좀 하시면 여러분 늘지 않을까요? 그죠? 계속 보다 보니까 공부 정말 많이 되죠, 여러분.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그죠? 구독도 많이 하고, 독려하고, 그러면 제가 더 많은, 하겠죠. 공부가, 그죠? 지금 응원이 굉장해요. 지금 공부 많이 된다고, 진짜로. 그러면, 예, 종목도 제가 성실하게 지금 다 올리고 있기 때문에 <laughs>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번 보세요. 이런 걸 보면요, 봐요. 여기가 왜 떨어졌는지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거예요. 예, 보세요. 치고 나갔던, 그죠? 치고 나갔던 전체의 구역에서 이 자리잖아요. 놀았던 자리, 그죠? 그럼 이게 보세요. 보라색 보이잖아요. 이게 매물이라고, 이게. 그죠? 음, 자, 당겨볼게요. 뭔가가 좀 지저분하죠? 이런 부분도. 그죠? 뭔가 깨름직하지 않아요? 뭔가 지저분해. 깔끔하지가 않고. 그죠? 이렇게 볼게요. 자, 고가가 이렇게. 이것만은 사실인 것 같아요. 그죠? 이것만은. 이것만큼은 극복하지 못하고 있고, 우하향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추세를 그리고 내려가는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시도하잖아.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 대추세를, 그죠? 하다가 결국에는 이 지지하장 여기서 계속 두드려 맞고 두드려 맞고 두드려 맞고, 이 여기서 엄청나게 휘젓죠. 그죠? 막. 그죠? 급등락을 심하게 하다가 결국에 못 이기고 또 올라왔는데 또 두드려 맞아요. 그죠? 그래서 이 대추세를 이기지 못한다. 이렇게, 그죠? 잘못하면 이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어쨌든 그림 자체가, 어, 뭔가가 깔끔하지가 못하다. 이렇게, 그죠? 음.
그러니까 이 선을 지켰어야 되죠. 이렇게, 그죠? 이 선을 지켰어야 되죠. 어. 그러니까 밑으로 가니까 깨지잖아요. 그죠? 자, 주봉 한번 볼까요? 자, 주봉을 보게 되면, 주봉을 보게 되면, 그죠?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갈라진 것도 보이죠? 뭐 꽤 맞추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거 보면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뭐 이게 뭐야, 이게. 그죠? 저항 받고 이게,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일차 지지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기술적 분석을 얘기하면 욕먹는 거예요. 야, 저런 것도 있는데 저런 거 어떻게 해. 근데 안 해요. 안 하면 되지 뭘. 깔끔한 거 하면 되지 뭘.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더니 이렇게 이런 그림을 그렸더니 야, 지나가고 꽤 맞추니까 그러면 이거 어떻게 너 극복하겠다는 얘기냐? 이거 안 해요. 매매 안 하면 되지. 안 하면 되지 뭘. 깔끔한 것도 얼마나 많은데. 이거 기술적 분석한다고 비난할 게 아니라 한번 보시라고요. 그죠? 자, 일봉 볼게요. 일봉에서는 또 다른 모양이 나와요. 주봉 있고 월봉 있고 연봉에서 그게 포착이 된다고. 그러면 봐볼게요. 이번에 이렇게 넘어갈 때요. 그죠? 뭔가가 이게 있었다는 게 보이죠? 그죠? 근데 이거 내려올 때 외국인이 끝까지 받았죠. 여기서부터, 그죠? 여기서부터, 그죠? 계속 계속 받았죠. 이렇게 쭉. 이게요. 저는 그 말씀 묻는 거예요. 봐봐요. 이 새끼들이 얼마나 소름 끼치냐면요. 외국놈들이 봐요. 여기서 지금 움직였죠? 여기서 계속 샀잖아요. 근데 주가가 반등했죠? 야, 이게 평균 단가 추정치로 가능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여기 산 거, 여기 산 거 다 합치면, 그죠? 물려 있었다. 여기 살짝 살짝 팔았다가, 살짝 살짝 안 되니까 팔았다가, 급등하니까 다 던지고 났죠, 이거. 이게 살짝, 살, 살짝 손해는 봤을지 모르겠지만, 이 자기 단가 추정치했던 것을 던지고 나면 이런 예술적인, 아주 여우 같으죠. 그러니까 봐봐요. 그것도 싸그리 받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싸그리 받습니다. 누가? 이 개인이. 이거는, 이거는 매물로 적용할 확률이 되게 높아요. 매물로. 이거 넘어가기 쉽지 않다고, 저걸. 왜? 왜 그럴까요? 이거는 달라붙은 개미일 확률이 되게 높다고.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선 세력이 잡아야 돼요. 생각을 해봐요. 세력이 방향을 바꿔주지, 그냥 모래알처럼 백만 명이 그냥 개인들이 막 산다고 올라갈까요? 개인들은 그리고 어떻게 봐요? 쫓아가면서 사는 경우 거의 없어요. 내려오는 걸 대놓고 봤지. 그죠? 그래서 외국 애들이나 갔다 거기다 그냥 한 번에 빡 던져버리는 거예요. 매물이 쌓여있기 때문에. 팔기가 되게 편한 거죠. 어떻게 보면. 모여있으니까 종기종기. 그죠? 그러다가 주가를 탄력적으로 위에 있는 거 살짝 위로 어떻게 돼? 빼버리고 지네들이 공백을 세우잖아요. 제 얘기 무슨 말이냐면 한번 들어보세요. 매물이 여기 이렇게 뚱뚱하게 있다고 칠게요. 이게 매수 매물이라고 칠게요. 근데 예, 매도 매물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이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없어. 그러면 이 매물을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빼버리면요, 되게 얇아지겠죠, 호가가. 그쵸? 한번 잘 생각해봐요. 이렇게 효과가 얇아지겠죠, 이렇게. 근데 이거는 뭐예요? 살려고 대기하는 매물이잖아요. 그러면 나 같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세력이라면. 이 물량을 이렇게 팔아야지 이렇게 부딪혀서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난 이렇게 할 거예요. 빼버려. 그럼 공백이 생기죠?
그죠? 그럼 뭐예요? 물량을 갖고 있는 애들 없잖아. 그러니까 어떡할 것 같아요? 여기서 내가 사. 공간이 비니까 내가 사니까 어때? 적은 금액으로 이동을 시키지. 공간 이동을. 그냥 띄운다고요, 그렇게. 그러니까 이럴 때 어떻게 돼? 거래를 없거나 점상한가로 찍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확 갔다가. 거래가 줄어서 가거나 현격히. 그걸 잘 보셔야 돼요. 그게 포인트예요. 아니면 여기 올라갈 때 거래가 일정해요. 의도한 거예요, 의도한 거. 뭐, 뭐 조금씩 그것도. 여기가 뭐 백만 주라 그러면 여기 올리는 거 몇 개 안 돼. 몇 개 안 된다고. 몇만 주 갖고 또 끌어올리는 거지. 그러면 일정하게. 그럼 왔죠? 그러면 얘들이 어떻게 될까? 따라와요, 이렇게. 이게 따라온다고. 살라고. 안 잡히니까. 따라와요, 계속 이렇게. 공간을 끌어줘. 그럼 어떻게 돼? 이 끌어다가 여기다 던져버리는 거 확 그냥 갖다. 그럼 어마어마하게 이득 아니에요. 그죠? 이런 얘기는 처음 들어봤을 거야, 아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매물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매물이 물려있는 상태에서는 그걸 못하게 되겠지. 오면 다 던져버려. 공백을 못 메우잖아. 그러니까 뭐예요? 이걸 올리기 위해서는 다 사야 돼. 그럼 어떻게 돼? 아이쿠야, 돈이 많이 들어가. 그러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매집을 해놓은 상태에서 공백을 어떻게 되는 거야? 거기를 못 견디게 만드는 거지. 그게 하이라이트예요. 그래서 거래량을 보게 되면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예, 그런 부분을 좀, 이건 되게 고급 강의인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조 열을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 부분이죠? 그럼 제가 볼게요. 자, 그러면 아까랑 비슷하지 않아요? 자, 이 안에서, 그죠? 단가 추정치가 딱 나와요. 그죠? 그죠? 그런데 이 물량이 불행하게도, 제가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이 물량이 불행하게도 이게 그냥 개인 물량일 확률이 되게 높다고, 이게. 이게 물려있는 물량. 그러니까 공백을 못 시키는 거지, 이거를. 점프를 못 시킨다고. 에이, 물렸잖아. 자꾸 팔아야 돼. 그러니까 애들이 어떻게 돼? 이럴 바에는요, 어떻게 하는 거야? 끌어내려서 어떻게 해요? 여기서 어떻게 해요? 투매를 유도해서 던지게 만든다고, 아예. 그죠? 그 던진 걸 받아내면 엄청나게 싸서 받을 수 있죠. 물량을 다 뺐죠? 그래놓고 어떻게 돼? 매물 부담이 없잖아요. 그잖아요. 투매가 나온 거를 여기서 다 받았으니까 위에 매물 부담이 없을 거 아니야. 얘가 다 팔았으니까 공백이 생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올라가기가 쉽지. 여기서 백만 주를 받았다 그러면 여기 어떻게 돼? 거래 없이 갈 수 있잖아요. 거래 없이. 아니, 파는 놈이 없잖아. 그래서 물량을요, 쟤들이 다 걷어나갈 땐 그 짓을 하는 거야. 그럼 얘네들이 극대화시킬 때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해봐. 여기서 매집을 했어요. 이 공간에서 이렇게 매집을 했다고 칠게요. 올라갈 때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이거. 여기서 매집을 했어. 유통 물량이 몇 개 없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지들이 사고 팔아. 이렇게 이렇게. 그래 일부만 끼는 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뭐야? 여기서 거래가 별로 없어. 그래서 어떻게 돼? 공간 이동 시켜놓는다니까. 여기다 갖다 놓는다니까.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 사조에서 여기다 갖다 놓으면 사람들이 이제 살려고 달아붙기 시작해, 이렇게. 그래서 막, 이렇게. 그럼 한 번 더 끌어올려. 그러면 얘들이 따라와. 거기다 내가 팔아버리고 그만이지. 화. 그래서 물려. 이런 형태가 된다고, 이런 형태가. 그래서 이거는 올라가기 쉽다, 어렵다. 내 한번 며칠 봐봐. 여기 이, 이, 이 매물. 그죠? 사조동안. 이거 넘어가기 어려워. 한번 봐보라고요. 쉽지 않아. 뚫으려면 그냥 장대 쳐면서 다 걷어가는데 이 금액을 시가총액 볼게요. 천육백칠십구억이잖아요. 저것도 매물보다, 그러니까 유통 물량을 또 다 따져봐야 되거든요. 여기 보면 상장 주식 다 나오잖아요, 여기. 그죠? 그러면 이해관계인 기타 등등 지배권 그거 빼면 몇 개 안 돼. 근데 금액이 많으면 어떻게 돼? 그만큼 부담스럽다고. 핸들링하기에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물렸을 가능성이 큰 거야. 이거 일반 개미일 확률이 없다는 거야, 이거는. 그래서 매물 부담. 여기 봐봐요, 이거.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괜히 보는 게 아니잖아, 이거, 이거죠. 이거. 그래서 이걸 넘어가기 쉽지 않을 거라고. 그럼 얘는 이렇게 끌어내릴 확률이 되게 높다, 일단은. 끌어내렸다가 이제 뭘 하려고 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보세요. 이런 차트를 만들 때는 제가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돌아갔죠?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그죠? 이걸 보면 제 이 공간에 사는 거거든요. 돈을 돌리는 거 확인하고. 그럼 이런 데도 살 때가 있죠. 이렇게, 그죠? 그럼 이런 데 보세요. 이렇게 여기 가야 되는 자리죠. 만약에 샀다면. 이 쳐지면 안 돼. 그죠? 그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무게중심이 밑으로 간다는 것은 단가 밑에 놓는다는 건 뭐예요? 걔들도 안 받아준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런 게 많죠. 이런 거. 깨면 안 된다고. 만약에 여기서 변고 고가가 내려오다가 저가 내려와서 이거 샀어요. 그죠? 그럼 이거 깨면 안 되는 게 항상 그 타고 갔었어야지. 그럼 들어가는 거야. 아니면 최소한 빠지게 됐어. 한번 볼게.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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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한 올라갔단 말이죠. 음, 이런 모양들. 예, 저건 참 제가 공부 많이 시키죠. 이거는 이런 거, 이런 건 기본이에요. 기본. 이런 거 쭉 봐볼게. 이렇게, 그죠? 이런 거 이런 거 참 좋아한다고. 턴하려면 이렇게 하죠. 안 빠져요. 들어가면. 좀 받아가고. 이런 거 여기 샀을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런 데 사는 걸 좋아해. 만약에 여기가 의미 있는 자리였으면 제가 여기 사거든요. 이거 바로 던져요. 밑으로 가면 안 돼요. 여기서 왜 손절이야 그냥 여기서. 뭘 생각해 생각하게 진 거지 그냥. 갈려면 거기 안 와. 그냥 이렇게 하지. 갈려면 어떻게 가? 이렇게 가요. 이렇게 비싸지게 간다고. 여기서 그냥 간다고 이렇게. 이렇게 갈려면. 갈려면 주식이 메리트가 있는 게 뭐냐면 손익비가요 훨씬 훌륭해요. 무슨 얘기냐면 이것만 이해하면 손해는 조금, 그죠? 예, 먹는 폭은 내 맘대로. 그럼 최소한 여기, 여기 고가잖아. 이건 바라볼 수 있는 이거 보고 가는 거거든요. 이거 폭이 두 배로 갔을 거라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경우가 엄청 많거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목표가를 책정할 때 거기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그리고 분할. 그 다음에 다음 나머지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돌면 잘라버리고. 그럼 이건 손익비 차이가 별로 없죠. 그래서 결국에는 분할해서 나머지가 음, 칠십, 팔십 퍼센트짜리 하나가 툭툭 나와줘야 이제 남는 장사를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사조동아원이었습니다. 정문일침입니다.